안녕하세요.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꾼 한성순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 육십구 편 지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지치, 당개지치, 모래지치, 반디지치, 지치는 약관심종입니다. 뚝지치와 산지치는 자료 부족종입니다. 지치의 꽃말은 희생입니다. 꽃은 오월에서 유월에 흰색으로 피는데 줄기 끝과 가지 끝에서 수상 꽃차례를 이루며 달립니다. 수술은 다섯 개, 암술은 한 개이며 씨방에는 십자형의 홈이 있습니다. 칠월에서 팔월은 생육이 가장 왕성한 시기이며 안개가 끼는 서늘한 기상으로서 반음상인 곳에서 병해도 없이 건전하게 생육합니다. 약용 및 염료식물로의 남획에 의한 자생지 파괴가 심각합니다. 자생지 확인 및 유전자원의 현지 내외 보존이 필요한 식물입니다. 지치는 염색 외에 나물로도 사용하고 약식에 넣어 식용 색소로도 이용하였습니다. 염료로 사용하는 것은 한비자에 의하면 제나라 때 이미 성행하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고구려, 백제, 신라 모두 품위를 색으로 제도화하였는데 역시 자색이 최상위의 색이었습니다. 스물아홉 개의 지치과 식물 가운데 스물다섯 개가 식용과 약용으로 사용됩니다. 주로 피부과, 순환계, 소화기 질환을 다스립니다. 그러나 독성이 있기 때문에 복용할 때에는 전문가의 조언이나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 반디지치는 여러 해살이 풀로 산야의 볕이 잘 드는 건조지나 숲속의 응달, 모래땅에서도 자랍니다.
꽃은 오월에서 유월에 피며 지름 십오 내지 십팔 밀리미터로서 벽자색이고 줄기 상부의 잎 겨드랑이에 꽃이 한 개씩 달립니다. 수술은 다섯 개이며 판통에 달려 있습니다. 기부의 밑부분이 굵은 센털이 있으며 가장자리가 밋밋하나 양면이 거센 털로 인해 껄끄럽습니다. 반디지치는 지치과에 속하며 센털 개지치, 깔깔이풀이라고도 합니다. 지치는 뿌리가 굵고 자주색인 것이 특징인데 서양에서는 보리지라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부터 술 등에 넣어 마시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해서 쾌활초라고도 합니다. 오늘날에는 꽃과 잎이 허브차로 이용되며 요리용 오일로도 사용됩니다. 모래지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꽃은 오월에서 팔월에 백색으로 피고 줄기 끝과 잎 겨드랑이에 취산 꽃차례로 달리며 꽃자루는 짧습니다. 모래지치는 지치의 한 종류로 지치같이 생겼으나 모래땅에서 자라기 때문에 모래지치라고 합니다. 해안가에서 자라는 식물들은 파도에서 나오는 작은 물 입자와 아주 미세하게 들어있는 염기를 좋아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는 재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래지치는 갯모래지치, 사인초, 자단초, 구내자, 구뇨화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모래지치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충남 태안군 원북면 신두리의 해안사구의 대표적인 식물이기도 합니다. 경부 림프절 결핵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외지치는 숲꽃마리, 숲물망초라고도 부릅니다. 꽃말은 나를 잊지 마세요입니다. 두 해살이 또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꽃은 칠월에서 팔월에 피며 연한 하늘색이고 열매는 유월에서 구월에 익습니다. 꽃받침은 꽃자루보다 짧고 퍼진 털이 있으며 깊게 다섯 갈래로 갈라지고 판통 윗부분에 황색 소돌기가 있습니다. 전체에 센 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북부지방에 자생하고 동남아시아와 유럽, 북미에 분포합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 육십구 편 지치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